고심.
어, 어, 어.
신속을 어떻게 할게요? 다른 이거 없는데? 늦게 넣을 거야?
똑같이.
맞지? 알았어요.
오,
어차피 성현이 형도 이것저것 정령 스킬 넣을 때 시전하는 스킬 많을 거 아니야.
음. 어, 그때 이제 용암 이제 자폭하고 하는 거지. 그, 그게 뒤에 좀 나와. 타하바타 하트, 오늘은 하트다.
다 사라지겠네. 내려치기. 누나 돌격자세 하고 하면 안 아파?
그래도 뭐, 삼 분 딜이니까 써야지, 아깝다.
비오 넣을게요. 비오 넣을게요, 비오. 넣었어. 넣었어요. 내려치기.
내려치기.
와나삐 와나삐. 어, 왜 칼린디지? 개소리.
헐. 하필이면 누가 왔어, 지금. 미치겠다.
역시 개소리. <laughs>
아씨, 누구지? 차 맡겼는데 차가 왔나? 아, 세차 다 했다는 것 같은데? 열쇠 주러 온 것 같은데?
없는 척해.
근데 열쇠 어떻게 차 열쇠? 공범밖에 없지?
일단은 없는 척해.
내려치기. 딜.
아, 하필이면 이때 오는 거야.
분노.
뭐,
어, 뭔가 집중해야 되는데. <clears throat>
분노.
분노.
방어장 왜 생기지? 안 걸리는데.
반사.
후명은 반사.
분노.
분노.
반사.
반사. 분노.
분노.
아, 쫙 빼자, 이제 여기서. 반사 전까지.
송현 오빠 이 번 반사예요.
여기 지우지 마요.
아, 반사 쓰기 전에 피 엄청 많이 깎는 거 같잖아, 지금.
응, 엄청 깎았다.
반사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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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신속.
길.
아, 전화까지 왔어.
받지 마. 신경 쓰지 말고 받지 마.
영구치기.
걸렸다.
정면아. 죽음이 온다. 죽음이 본다.
죽음이.
됐어. 잘, 잘 잡았어. 극대, 극대. 아.
죽음이 또 본다.
분노
분노.
분노.
폭발, 뒤로.
네.
종이 또 본다.
블루
분노.
분노.
폭발.
아, 이건 아닌데. 보안.
성현 오빠 어글. 어글 잡았어요. 영구치기.
딜.
종인형 굳었다. 실피야!
실평 죽겠다.
먹어라! 분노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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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두야! 시켜!
아직, 아직 안 썼어. 지켜, 아직 안 썼어. 딜해, 아직.
분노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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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사 지어주고.
잠깐만.
아. 나 바로 일어날게요.
음.
그냥 딜해.
아, 나 죽었어.
영웅 붙이기!
사는 사람 있어? 나 잡을 수 있어.
나!
나 잡을 수 있어. 지, 룩해, 룩해. 나 룩 못하니까, 나 치니까. 어, 지팡이 나왔어, 지팡이.
아!
지팡이 타바타. 빨리 먹어.
진짜?
오케이, 쳐, 포기, 포기.
와, 축하, 축하!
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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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샤.
오!
와!
아, 나 때문에 잡은 거요. 나 지캐 쓰고 졸라 딜했어, 그냥. 시안이 형 고맙죠?
와.
대박, 대박!
나 아까 지캐 안 쓰고 일부러 혹시 여덟 마리 나올 것 같아서 지캐를 안 썼어.
나왔다, 나왔다.
와!
일단 벨로로 가보자.
드디어 나왔다, 나왔다.
일단, 일단 벨로로 가보자.
와서, 와서 바로 옷 갈아입어요.
부식, 아, 부식 좋아. 북, 부식.
어, 일단, 일단 가자.
벨로 가면 나 힐 줘.
아, 나왔다, 나왔다.
와!
아.
아, 시안이 형 이제 뽑, 저거, 천, 천부장 뽑아?
야, 지팡이야. 근데, 아이.
천부장 뽑아?
왜
아, 부식
<laughs>
꼬각이야?
세 번 걸었어요?
<laughs>
실피야, 오, 오면 바로 힐 좀 줘.
오, 형.
아유, 지팡이가 완전, 아, 나,
호두랑. 실피야, 호두랑 성현 오빠만.
부식 세 번이나 걸렸대. 부식 세 번이나 걸렸대요.
아, 나
오, 안 좋은데?
오.
진짜 전화 오고 뭐하고 진짜.
부식이 좋다, 진짜, 확실히.
아, 나 죽을
확실히.
나 빨리 그거 해, 그거 해결해, 빨리.
뻔했어.
전화 받.
링크, 링크 해줘봐요. 저거 메모장에 넣어놓게.
<clears throat> 왜 획득한 거에 뜨잖아.
자.
그래도, 뭐, 급해서. 어, 타바타 지팡이 처음이지? 전 서베.
야, 우리 인자, 아, 우리 인자 뽀찌 받아야지.
아니야.
아니야.
아니요? 전 서베.
우리 섭 처음이지.
그래요?
우리 마족에서 처음이지, 마족에서. 와, <laughs> 나 진짜.
그, 도배해야지.
어디다가?
<laughs> 서버.
아.
<laughs>
아, 나 진짜 나는 근데 장궁이나 검이나 창에 먼저 나오길 진짜 바라긴
축하, 축하한다.
아니야, 일단 이게 시- 스타트니까 계속 다니니까 또 나오겠죠.
바랬는데
괜찮아요.
검성의 별처럼, 검성의 별처럼 지팡이만 세 번 나와.
금방 금방 나오겠지 진짜.
<laughs>
와, 귓속말 엄청 많이 온다.
시안,
귓속말.
시안이 형 내가 뽑은 거요? 내가 뽑은 거요.
우리 빨리, 자,
<laughs> 루케.